돈 봉투를 들고 튀려고 해?
아유, 돈으로 맞아도 아프거든요. 그리고 이까짓 가게 인테리어가 초록이든 빨강이든 내가 알게 뭐예요.
그래, 어디 한번 눈탱이 빨강초록 될 때까지 맞아보자, 맞아봐요, 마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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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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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어휴, 열불나, 어휴. 다 묻는 거 아니야? 아휴, 개업도 하기 전에 뭔 망신이야. 치킨무 하나 더 넣었어요. 요거는 애들 사탕. 자주자주 오세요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아이고, 십자다 열어. 어우, 절대 갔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걸 해 말어. 참, 가게 잔금도 다 치르고 인테리어도 끝났는데. 아, 이걸 어쩌나. 아휴, 이 세월이 몇 개가 흘렀는데 알아보겠어. 아이고, 또 알아본다고 한들. 뭐, 달라질 건 뭐야? 나 노숙자야. 이깟 일로 심장이 나대면 안 되지. 쫓고서.
아, 안녕하세요. 개업하나 봐요. 저 여기 앞에 치킨집 해요. 잘 지내요. 뭐야? 사람이 말을 하는데.
진동이란 몰랐지? 회사 아니야. 일찍 퇴근했어. 출출해서 뭐 좀 먹을 거 하고. 치킨. 온다고? 그래. 주소 물어서 보내줄게.
주소 보낸다면서요.
이직 간다고 안 했어요? 치킨집 여기 하는가?
아, 아니면 말고요.
어. 다리 좋아하지? 다 먹어.
아빠, 회사 잘리셨어요?
아니야, 잘리긴.
내가 관뒀어.
이유가 뭐예요? 해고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일도 재미없고 힘들고 많이 지쳤어. 일하는 기계인가 싶어 관둔 거야.
얼마 전까지 애사심 넘치셨어요. 청춘이라고 팔팔하다고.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잘 먹고 잘 살아야지. 아직 청춘 맞고 뭐든 다 할 수 있어, 아빠.
퇴직금은 어떻게 하셨어요? 요즘 사기꾼들도 많다던데.
아빠가 사기당할 사람이야. 확실하게 노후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 말고 너나 잘해. 너 마음고생하는 거 알아. 황서방이 미안해하더라. 다 잘.